현대차 싼타페 풀체인지의 예상도와 주행 영상, 근접 스파이 샷, 그리고 유력 출시일까지 공개됐습니다. 랜드로버 느낌의 각진 디자인과 광활한 실내 공간에 소비자들이 난리 났는데 제원부터 가격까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현대 싼타페는 지난 이천 년 첫 등장해 이십여 년의 세월 동안 국민 에스유브이로서 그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데요. 다만 지난 삼 세대 쏘렌토 시점부터 여유로운 공간의 패밀리 에스유브이라는 타이틀을 쏘렌토에게 살짝 빼앗긴 상태입니다. 현행 사 세대 싼타페가 지난 이천이십 년 탐켄치 룩으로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쏘렌토 대비 더욱 떨어진 판매량도 마음이 아프죠. 이런 와중에 상황을 반전시키기 위한 신형 엠엑스 파이브 싼타페가 출시를 앞뒀습니다. 과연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첫 번째, 디자인입니다. 유선형을 쓰던 지금까지와 달리 랜드로버나 갤로퍼 같은 정통 에스유브이의 각진 형상이 채택됐습니다. 쏘렌토급으로 덩치가 커졌고 특히 전고가 높아져 차박과 레저에 특화됐네요. 소비자의 니즈를 잘 파악했죠. 전면부에선 높게 올라온 후드와 랜드로버 디펜더 같은 사각형 램프가 보이는데요. 현대의 H를 형상화한 디알엘이 탑재되며 아반떼의 테일 램프도 H를 형상화한 건데 현대 로고를 본딴 스마트 키도 그렇고 현대의 이런 아이덴티티 밀기 여러분은 마음에 드나요? 엠블럼은 아이오닉 식스와 신형 그랜저에서 탑재된 알루미늄 엠블럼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측면부는 전고가 높고 매우 각져 눈에 확 띄며 툭 튀어나온 루프 레일이 정통 에스유브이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A필러부터 D필러까지 모두 블랙 하이 글로시로 칠해져 랜드로버의 향이 아주 짙게 나네요. 측면 유리 면적이 꽤 넓어 시야가 탁 트일 것 같은데 이 열 유리창이 좌우 두 개로 쪼개진 게 보입니다. 이 사각 부분이 내려가는 부분인데 이런 구조 역시 과거 갤로퍼와 랜드로버 디펜더에서 만나본 off-roader 스타일의 특징이죠. 사이드 미러는 flag 타입이 탑재돼 마음에 드네요. 재미있는 부분은 앞 펜더인데 검은 가니쉬가 붙어있으며 여기에 싼타페 레터링이 새겨져 있습니다. 둥근 휠 하우스 주변엔 검은 플라스틱 cladding이 붙고 새로운 휠들까지 강인한 느낌을 내고 있죠. 후면부 역시 재미있습니다. 후면 유리를 크게 눕히는 최근 트렌드와는 달리 유리가 수직에 가까이 서 있네요. 가장 특징이라면 테일 램프인데요. 현행 모델과 달리 차체 하단에 붙어 있습니다. G바겐하고도 비슷한 위치죠. 헤드램프와 통일된 H 그래픽도 크게 새겨졌으나 방향 지시등까지 하단에 있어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머플러의 경우 진짜 머플러가 우측에 하나 포착됐습니다. 아예 숨기는 경우가 요즘 많은데 싼타페에선 다르네요. 두 번째, 실내입니다. 우선 시트에는 램프에서 봤던 H 시그니처가 반복적으로 새겨져 이제 거의 세뇌 수준이며 독특한 헤드레스트 디자인까지 눈에 띕니다. 디스플레이의 경우 그랜저 풀체인지와 흡사한 일체형이 예상되며 스티어링 휠은 신형 그랜저나 신형 코나에서 포착된 세로선을 강조한 타입을 기대해 봅니다. 기어 노브는 칼럼식으로 알려졌죠. 이 열 공간은 현행보다 훨씬 넓으며 유리창엔 수동식 도어 커튼이 제공됩니다. 도어 패널엔 두 개의 컵홀더가 눈에 띄네요. 이 열과 삼 열 시트는 완전히 눕혀져 차박에 최적화됐는데 앉은 자세까지 가능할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세 번째, 제원과 출시일입니다. 쏘렌토와 같은 이 점 이 디젤과 이 점 오 가솔린이 예상되며 하이브리드 모델에 육 단 변속기가 투입될지 팔 단이 새로 투입될지가 관전 포인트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의 테스트가 포착됐으나 국내 출시 소식은 아직 없네요. 차량가는 현행에서 이백만 원 이상 상승이 예상되며 차량 출시일은 협력업체와의 양산 점검 일정을 보아 이천이십삼 년 팔월이 유력하다는 보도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환골탈태한 이번 싼타페 어떻게 생각하나요? 지금까지 엠엑스 파이브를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